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제 임시정부 문제거든요. 임시정부는 여러분들 이제 한 좀 조심할 게 몇 개밖에 없어요. 몇 개만 좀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먼저 기본적인 얘기를 하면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을 계기로 해가지고 천구백십구 년도 이제 상해 임시정부가 만들어집니다. 상해. 근데 이 상해 임시정부에서 경찰과 관련된 기관을 알 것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상해 공식적인 경찰기구가 뭐예요? 경무국이에요. 경무국장님은 첫 번째 경무국장님이 누구라고요? 김구 선생님인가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연통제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의경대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연통제는 말 그대로 임시정부하고 국내를 연결하는 통로예요. 독립운동 자금도 마련하고 이러니까 통로. 그리고 의경대는 상해 임시정부가 만들어지니까 그 주변에 우리나라 국민들도 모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주민들이 만든 자치 치안 조직입니다. 그런데 이제 상해 임시정부 만들어서 활동을 쭉 하다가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제 천구백삼십이 년도쯤에 윤봉길을 사시잖아요. 그 윤봉길 폭탄 그거 이 사건을 계기로 해가지고 일본의 탄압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그러면서 거의 이제 와해됩니다. 와해. 와해되고 이동 시기를 거쳐요. 그러면서 천구백사십 년대쯤 가가지고 어디에 중경 있죠. 중경. 충칭이라는 곳에 임시정부가 다시 또 들어서요. 근데 중경 임시정부는 두 개 조심하셔야 하는데 경무과가 있었고요. 경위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심할 게 기출문제를 훑어보면요. 여기는 상해는 국이고 여기는 과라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또 두 번째가 이 당시 경무과는 뭘 담당한다? 일반적인 경찰 사무를 담당해요. 그런데 경위대는, 경위대도 경찰 조직인데 경위대는 청사경비 그리고 요인 경호를 담당합니다. 이렇게 있다가 우리가 독립을 맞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 중경의 임시정부의 요인들이 국내로 돌아오시겠죠. 근데 그때 이제 그때 테러 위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경호하고 이렇게 들어오는 게 바로 여기 경위대였습니다. 이런 구조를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가볼게요. 상해 임시정부 경찰은 법 이름 한번 기억하세요. 대한민국 임시정부 장정이라는 법에 근거에 설치된 거야. 경무국이 이게.
그 여기는 국이고 여기는 과입니다. 그리고 초대 경무국장님으로 누구라고요? 백범 김구 선생님이고, 이러면서 활동이 본격화 이루어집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상해 임시정부 경찰 운영에서 당연히 여러분들 임시지만 정부예요. 정부. 그럼 정부를 운영하려면 많은 돈이 들어가. 따라서 뭐 또 편성된다? 예산이 편성됩니다. 그리고 경무국에서 경찰 활동하는 사람들한테 월급도 줍니까 안 줍니까? 줍니다. 네, 월급도 많지는 않지만 계급별로 지급이 돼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X입니다. 그 다음에 상해 임시정부의 아까 연통제, 연통제. 연통제는 임시정부하고 국내를 연결하는 통로야. 그래서 목적 맞습니다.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자, 중경시대의 경위대는요, 일반 경찰 사무 나왔는데, 여러분들 아까 제가 일반 경찰 사무 나오면 경위대입니까? 경무과입니까? 경무과야. 그래서 경위대가 아니고 경무과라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정리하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맞고, 니은은 월급 지급됐다. 그리고 리을에, 리을에 이제 경위대가 아니고 경무과 아시겠죠? 이러면 뭐 더 이상 볼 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의 문제를 정리를 합니다. 물론 이제 앞으로 제가 한국 경찰의 역사 문제를 한 문제 내지 두 문제는 더 출제를 할 겁니다. 좀 이제 뒷부분 이 이후의 문제 좀 볼 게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뒤로 이렇게 넘어갈 거니까 빠지지 않고 꼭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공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보는 유튜브 밑에 댓글에, 댓글에 오픈 채팅방 그 주소가 있으니까 카톡방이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거기에 오엑스 메일 올려드리거든요. 그것도 좀 꼭 이렇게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에게 새로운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